반야심경. 언설 벗어난 반야바라밀, 생겨남과 멸함 없는 허공 자체이며 스스로 깨닫는 지혜의 대상이신 삼세 부처님의 어머니께 예경합니다. 성스러운 불법승 삼보에 귀의합니다. 한때 이와 같이 내가 들었다. 부처님께서 왕사성 영축산에서 비구 대중과 보살 대중과 함께 머무셨다. 그때 부처님께서는 깊고 밝은 삼매에 들어 계셨다. 또한 그때 보리 향한 큰 마음 갖추신 관자재 보살께서는 반야바라밀의 깊은 행을 관찰하고 오온조차도 자성이 없음을 명확히 보셨다. 곧이어 부처님의 위신력으로 장로 사리불은 보리 향한 큰 마음 갖추신 관자재 보살께 이렇게 여쭈었다. 어떤 선남자가 반야바라밀의 깊은 행을 닦기 원할 때 어떻게 배워야 합니까? 이렇게 여쭈었을 때 보리 향한 큰 마음 갖추신 관자재 보살께서는 장로 사리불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사리자여, 어떤 선남자 선여인이 반야바라밀의 깊은 행 닦기를 원할 때 그는 명확히 알아야 한다. 오온조차도 자성이 공함을 철저하게 알아야 한다. 색은 공이고 공성은 색이다. 색 이외 공성이 다르게 있지 않으며 공성 이외 색도 다르게 있지 않다. 이와 같이 수, 상, 행, 식 모두 공이다. 사리자여, 이와 같이 모든 법이 오직 공이다. 정의가 없다. 생겨남이 없고 소멸함도 없다. 더러움도 없고 더러움을 여임도 없다.
줄어듦도 없고 늘어남도 없다. 사리자여, 그러므로 공성에는 색도 없고 수도 없고 상도 없고 행도 없고 식도 없다. 눈도 없고 귀도 없고 코도 없고 혀도 없고 몸도 없고 의식도 없다. 형색도 없고 소리도 없고 냄새도 없고 맛도 없고 촉감도 없고 의식의 대상도 없다. 안개 없는 데서부터 의계 없고 의식계까지도 없다. 무지 없는 것과 무지의 소멸 없는 데서부터 늙음과 죽음이 없고 늙음과 죽음의 소멸까지도 없다. 이와 같이 고, 지, 멸, 도도 없다. 지혜도 없고 얻음도 없고 얻지 못함도 없다. 사리자여, 이렇게 보살들은 얻음이 없기 때문에 반야바라밀에 의지하고 머물러 마음에 장애가 없고 두려움이 없다. 뒤집힌 생각에서 완전히 벗어나 구경열반에 든다. 삼세의 모든 부처님 또한 반야바라밀에 의지하여 위없는 원만 구족한 깨달음을 얻으셨다. 그렇기에 반야바라밀의 만트라, 큰 밝음의 만트라, 위없는 만트라, 동등하지 않은 것과 동등한 만트라, 일체의 고통을 완전히 멸하는 만트라를 거짓 아닌 진실로 알아야 한다. 그러한즉 반야바라밀의 진언은 이와 같다. 때아따 갓대 갓대 빠라 갓대 빠라쌈 갓대 보디소하. 사리자여, 보리 향한 큰 마음 갖춘 보살은 이와 같이 깊은 반야바라밀을 닦아야 한다. 그때 부처님께서 밝고 깊은 삼매에서 나와 보리 향한 큰 마음 갖춘 관자재 보살에게 그렇다고 하며 칭찬하셨다.
옳도다, 옳도다 선남자여. 그래, 그와 같다 선남자여. 그래, 그와 같다. 그대가 말한 바와 같이 깊은 반야바라밀을 닦아야 한다. 그리하면 일체 여래들께서도 함께 기뻐할 것이다. 부처님께서 이렇게 설하시고 장로 사리불과 보리 향한 큰 마음을 갖춘 관자재 보살 마하살, 일체 세간의 천신, 사람, 아수라, 건달바 등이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크게 기뻐하며 믿음으로 진여 받들었다.